이게 나무위키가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는 곳이다 보니 당진시에 대한 불만도 적잖이 내용에 많이 담겨 있는데
순성면에 위치한 아미미술관은 SNS에 열중인 사람이라면 괜찮은 사진들을 얻을 수 있다. 고대면의 삼성산 수목원은 한적하게 산책하기에 딱 좋은 곳. 우강면의 송해성지는 김대건 신부의 고향으로 천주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경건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이다. 석문면의 왜목마을 해수욕장은 소소하게 바다 구경을 할 수 있는 곳이다. 송악읍 기지시리의 유명한 기지시 줄다리기가 이 지역의 명물이 되어 매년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를 개최하고 있기도 하다. 삽교호와 삽교호 놀이동산이 있다.
나는 다 가봤어.
나도 다 가봤어.
나 아미 미술관 안 가봤어.
기지시 줄 나는 줄다리 축제 한 번도 못 가봤어.
어, 나도 그건 못 가봤어.
가보고 싶은데 그 코로나 때문에
근데 우리 그때 줄다리기 축제할 때 불태우는 거.
짚불 태우고
달집 태우기?
음,
어, 나 그거 한번 보고 싶어. 따뜻할 것 같아.
불멍
마시멜로 갖다 대고
약간 자기가 추천하는 관광 하나씩.
나는 당산저수지 추천. 데크가 잘 돼 있어. 산책하기 좋은 곳이야. 생태계 파괴가 안 돼 있어가지고 동물들이 많이 살고 있어.
ETV 생생정보에 울렁이 박사라고 하는 울렁이 쌈, 쌈장 쌈밥집이 방송에 나온 적이 있다. 2019년 2월 맛있는 녀석들의 김준현이 신평의 모 중국점을 중국 음식점을 방문한 바가 있다. 그리고 시내의 몇몇 갈비집이 유명하지만 멀리서 찾아올 정도라기엔 1, 3월경에 새조개 샤브샤브, 4, 5월경에는 4, 5월경에 열리는 장고항의 실치도 나름 별미.
당진 와 오면 꼭 먹고 가야 된다.
나는 우렁 쌈밥이 그래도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?
우렁 쌈밥이 어, 대중적으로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는 음식 중에 우렁 쌈밥이 있고 약간 호불호 갈리는 음식 중에는 어죽.
그 대중적으로, 어, 대, 대중의 픽.
어죽 맛있어.
실치. 실치 축제도 하잖아. 그리고 바지락 축제도 하고 삽교천에서.
굳이 자랑거리를 들자면 넓게 펼쳐진 간척지 논밭과 제철소 풍경, 바다가 대표적인 관광 상품이라 할 수 있다. 하지만 해나루 쌀과 해나루 황토고구마는 정말 맛있다. 간척지에서 자라는 게 괜히 맛있는 게 아니다. 그러니 찾아오지 말고 택배 주문해라.
네, 고구마는 저도 많이 먹는데 매년 사 먹어요. 되게 맛있더라고요.
당진 고구마는 진짜 알아주는 것 같아.
음.
호박 고구마든 밤 고구마든 다 맛있더라고요.
어, 저는 호박밖에 안 먹어봤어.
호박밖에 어, 밤고구마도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이번에 먹어봤는데 난 밤고구마를 안 좋아하는데 원래 호박고구마가 제일 유명하잖아. 달고 맛있으니까. 근데 밤고구마도 달고 맛있더라고. 호박고구마만큼 달고.
18년도에 저는 고구마를 직접 캐러 갔었어요.
왜?
음,
그 농촌 일손 돕기로 음,
그래, 너 일손도끼 많이
음,
일손 돕기 하러 가서 고구마도 캐고 조금 받아가지고 먹고
갔어.
음,
지역 축제로는 중요 무형문화재 칠십오 호 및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록된 줄다리기 중 하나인 기지시 줄다리기가 음력 삼 월 초에 열린다. 여러 사람이 바글바글 모여들어 줄다리기를 하는 게 상당히 재밌다.
오징어 게임 나오고 나서 유튜브 막 동영상 엄청 올랐던데.
맞아요. 맞아요.
음.
줄다리기는 당진이 원조예요.
옷겜 시청자분들, 줄다리기는 당진입니다.
합덕읍에는 합덕성당, 신리성지, 합덕수리민속박물관이 있고요. 송악읍에는 필경사, 그리고 서해대교. 고대면에는 삼선산수목원, 석문면에는 왜목마을이랑 난지도 해수욕장.
둘 다 가봤어요, 난지도?
아이, 그럼요.
난지도랑 외목말?
우리 난지도 컨텐츠도 있잖아요.
난지도 가봤죠.
아, 대호지에 관광지가 없어가지고.
음, 그러게.
어.
난지도 같은 당진이지만 배 타고 섬으로 들어가면서 바닷바람을 느낄 수 있고 가면은 좀 한적한 느낌이 들어요. 마을이 한적하고 지금 같은 비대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이렇게 다녀야 되는 시기에 딱 좋은 물놀이장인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순성면에 아미미술관, 우강면에 솔매성지, 신평면에 삽교 함성공원, 면에 당산저수지 생태공원. 내가 아까 말한 곳 당산저수지 진짜 좋아요.
근데 여기 보면은 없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.
관광지가 다 나오지 않은 게 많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직접 편집을 해주시고
음.
합덕에 또 뭐가 있지? 여기 없는 곳 중에? 왜
버그네 순례길을 돌게 된다면 합덕에 있는 좋은 곳은 다 돌게 되는 거라고 할 수 있지.
음.
송악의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이
갈만한 곳이.
어,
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네, 그러네.
맞아요.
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가면 진짜 큰 그 줄다리기 줄 있잖아.
진짜 크더라.
그거는 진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것 같아.
어, 이렇게 사진으로 볼 때는 이렇게 크다고 생각 못 하는데 직접 가서 보니까 진짜 100m 달리기 해도 될 정도로 크고 길고.
음. 진짜 직접 가봐야 돼. 음.
그리고 엄청 무거워요, 그거. 예전에 왜목마을 행사할 때 가지고 온 적이 있어가지고 행사 때 쓰고 아 진짜 별걸
무겁지, 어, 무겁지. 진짜 별걸 다 했네.
그걸 어떻게 옮겨?
다 했어요. 사람들이 옮겨요. 사람들이 진짜 30명 달라붙어가지고
어, 와. 면천 레트로 거리, 맞아. 면천 레트로 거리도 있고, 그 커피집 하나 있잖아. 면천 창고.
면천장.
면천 창고 그 개관식에 갔는데, 그 창고를 이제 개조해가지고 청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카페뿐만 아니라 청년들이 이제 사업하는 것들을 이제 받아가지고, 음, 연계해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장소가 따로 이렇게 옆에 있더라고.
연계해가지고 어, 뭐 꽃 같은 것도 막 팔고 옆에서
어, 여러 가지 많이 하더라고. 다양한 게 많더라고, 은근히. 뭐 비누 이런 것도 있고. 당진시가 지금 많이 커졌는데요. 앞으로도 석문산단에 많은 기업들이 유치돼서 당진시가 당진광역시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열심히 인구를 유입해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카메라 앞에 앉아있는 게 처음이라 너무 어색한데 쉽지 않네요, 정말.
앞으로 익숙해질 거예요.
음, 앞으로 저 또한 당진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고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나무위키를 읽어보면서 내가 모르고 있던 당진도 알게 됐지만 이게 나무위키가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는 곳이다 보니 당진시에 대한 불만도 적잖이 내용에 많이 담겨 있는데 그런 불만이 많이 해소될 수 있도록 당진시에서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
지금까지 당진시 나무위키 읽기 컨텐츠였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안녕 한 번 했어.
안녕.